바쁜 일상과 많은 사람들이 스치는 20대 후반의 사회생활은
많은 일들이 때론 벅차고 낯설어 지친 내 맘을 어지럽히는데
아, 기적처럼 쉬운 일만 하면서 많이 벌 수 있다면 아, 환상처럼 네가 싫어하는 사람이 뿅 사라지지 않지.
그저 그냥 내 사람들과 그냥 잘 먹고 잘 살면 되는 거 아닐까.
그저 그냥 내 눈빛만 봐도 날 다 아는 사람과 한잔하면 됐지 뭐.
다 같이 아, 별거 있냐고. 행복했었던 지난 기억들이 스치는 20대 후반의 인생은
많은 일들이 때론 혼란스럽고 후회돼 지친 내 맘을 어지럽히는데
아, 기적처럼
좋은 일만 일어나고 내 별정이 다 맞다면
아,
내가 싫어하는 선임이 병 사라지진 않지.
그저
그냥 내 사람들과 그냥 잘 먹고 잘 살면 되는 거 아닐까.
그저 그냥 내 눈빛만 봐도 날 다 아는 사람과 한잔하면 되지 뭐. 더 크게
아, 별거 있냐고.
자, 마지막이에요. 다 같이
아, 별거 있냐고.